흑염소부작용. 환절기 건강관리의 핵심 키워드는 면역력이죠. 일교차가 큰 탓에 체온 유지를 위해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항할 수 있는 힘은 부족해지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몸을 보호할 수 있는 보양식을 챙겨 먹는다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조선시대 장수왕 숙종이 즐겨 찾았던 검은 보약, 흑염소에 대해 알아보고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흑염소 부작용 줄일 수 있는 섭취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역세포를 구성하는 주요 재료인 단백질이 다른 고기에 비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이와 같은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당뇨에 좋다고 밝혀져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불포화 지방산의 한 종류인 올레산과 리놀렌산 함량이 높아서 HDL은 높이고 LDL과 중성지방은 낮춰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혈관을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효능이 뛰어난 덕분입니다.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이루어지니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에 좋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 꾸준히 먹으면 좋은데요. 드시고 흑염소 부작용이 생길까봐 걱정하는 분들이 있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옛부터 전해져 오는 문헌에도 좋은 영양만 기록되어 있는 만큼 이것 자체에는 인체에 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엑기스를 만드는 과정에서 특유의 잡내와 누린내를 없애려고 같이 우려내는 한약이 위나간에 부담을 주니 고를 때 한약이 들어가지 않는 것으로 골라야 됩니다. 강복자 식품에서 나온 것이 수컷보다 크기는 작지만 육질이 부드럽고 냄새가 나지 않는 암컷으로만 만들어 품질이 좋습니다. 정제수나 물도 단 한 방울 없이 100% 국내에서 재배한 양파와 흑마늘, 브로콜리, 양배추, 토마토, 오미자로만 고안의 완전 진한 농축액을 자랑합니다. 인공 방부제나 향료, 색소 등 합성 첨가물도 넣지 않고 포장재에서도 환경호르몬이 검출되지 않았으며 도축 과정도 수의사의 철저한 검역 아래에 허가받은 곳에서 안전하게 이루어졌으니 안심하고 선택하셔도 좋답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하루라도 먼저 음용한다면 올 겨울도 거뜬하게 보낼 수 있을 테니 지금부터 서두르세요.